안녕하십니까. 힐스테이트 초월역 이비엘 모집공고 금방 발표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리셨어요. 여기는 비규제 지역입니다. 이것은 꼭 청약을 하도록 해야죠. 이런 기회가 없기 때문에 수도권의 비규제 지역이 거의 없습니다. 여기는 음, 초월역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꼭 해당되시는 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음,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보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쭉 한번 보겠네요. 여기 힐스테이트 초월역 이비엘 광주시 초월읍 쌍동리 칠십일에 일. 너무나 오랫동안 기다리셨어요. 많이 힘들었을 걸로 생각됩니다. 어, 그 다음 여기가 아, 보면 어, 십이월 이십칠일 특별공급, 그 다음 기타 지역 십이월 이십칠일, 일 순위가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이 순위가 십이월 이십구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계약일이 일월 십칠일에서 일월 이십일일 그렇게 있다는 거. 그 다음 여기에 보니까 어, 여기에 육십사, 육십사, 칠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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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사, 팔십사, 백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공급 세대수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거 참고하시고, 어, 그 다음 여기에 예, 특별 공급, 공급 대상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어, 자, 참고하기 바랍니다. 다음, 음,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거 금액이 나와 있죠. 육십사가 사억 그렇게 되네요. 육십사, 삼억 구천. 그 다음, 음, 칠십사, 사억 칠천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 어, 여기 팔십사가 오억 사천, 여기 팔십사가 오억 삼천, 그 다음 백일이 육억 오천. 그래서 이렇게 해당되는 사람은 무조건 되고 해야 합니다. 이거, 이거 되면 이것은 프리미엄 뭐 이것은 높게 형성되기 때문에 꼭 해야 합니다. 이것은 망설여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꼭 해야 한다는 것은 뭐, 어, 기본입니다. 그 다음, 음, 이것은 현대 엔지니어링으로 이렇게 되었다는 거 그거 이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 음, 보면 여기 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초월역 여기 보면 조금 축소해서 보겠습니다. 어, 여기 여러 번 설명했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서 여러 번 얘기했어요. 십구 세 이상 세대주 세대원, 세대주도 되고 세대원도 됩니다. 광주시 및 경기도 서울특별시 인천시 거주자, 그 다음 청약통장 가입 십 개월, 십 개월 이상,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충족해야 한다는 거. 그 다음 광주 일 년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그때 모집 공고 그때만 옛날에는 그랬어요. 그러나 지금은 광주시 일 년 이상 거주해야 한다. 그 다음 해당 지역 동일 수준의 경쟁시 우선, 광주에서, 어, 일 년 이상 거주, 거기를 먼저 우선합니다. 그 다음 광주시 일 년 미만 거주자, 수도권 거주, 경기도 특별시, 인천광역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청약시 유의사항, 청약 신청자는 일 부록 및 이 부록 중복 청약이 불가하다. 이렇게 이거 참고로 하기 바라고요. 다음 단 동일 부록 내 특별 공급 및 일반 공급이 각각 청약 가능하다. 아, 이것은 뭐 여러 번 설명했습니다, 제가. 그 다음 음, 일 순위 가입 후 십이 개월이 경과돼야 한다. 그렇게 예, 나왔습니다. 그래서 힐스테이트 초월역 청약 가능 주택 금액 광주시 이백만 원, 그 다음 백이가 삼백만 원, 그 다음 백삼십오 이하가 사백만 원, 모든 지역 오백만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되게 전용 팔십이 이하가 좀 많이 있죠. 이백만 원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금액이 가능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 참고하기 바랍니다. 다음 비규제지역, 이것은 뭐 여러 번 귀가 달도록 설명했기 때문에 청약통장 십이 개월 이상이 한다. 음? 그 다음 무주택, 유주택 일 순위 청약 가능하다. 이렇게 됩니다. 다음 세대주 요건, 세대주도 되는 겁니다. 세대주, 세대원 다 돼요. 십구 세 이상. 음, 그거. 다음 재당첨 제한, 이거 없다. 과거 이 년 이내에 가점제로 당첨된 자후 세대에 속한 자는 추첨제로 진행한다. 어, 재당첨 제한 없어요. 참 비규제지역의 혜택이 너무 많아요. 이거. 다음 입주자 선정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청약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추첨제 백 퍼센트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다음 자금 조달 계획서 육억 원 이상 주택거래 시 제출한다. 분양권 전매 제한 당첨 발표일부터 육 개월, 당첨자 발표일부터 육 개월에 전매가 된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계약금 십 퍼센트 납입 후 가능하다. 이렇게. 예, 이것이 좋아요. 육 개월 이렇게 당첨 발표일부터 육 개월에 전매가 되는 거 너무나 좋습니다. 그 다음 그, 어, 그 청약홈에서 해야 한다는 거, 뭐 이것은 뭐 상식입니다. 어, 이거 얘기 않겠습니다. 이거. 그 다음 여기에 힐스테이트 초월역 이비엘 입주자 모집 공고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이것에 쭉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중요한 것만 얘기하겠습니다. 어, 여기에 특별 공급 일 순위, 이 순위 당첨자 발표 이렇게 여기 보면 십이월 이십칠일 인터넷으로 보면 아홉 시부터 다섯 시 반, 일 순위가 십이월 이십팔일 화요일 아홉 시부터 다섯 시 반 이렇게 되어 있다. 청약홈이다. 청약홈이다. 그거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여기에, 여기 보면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 개 층 총 오백육 세대다. 광주시 초월읍에 있다. 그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주택 공급 면적이 나와 있고 금액, 금액 있죠? 금액, 공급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어, 주변 시세에 훨씬 싸기 때문에 꼭 신청을 해야 합니다. 이거 이런 기회는 참 드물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금액 있는 거 잘 봐서 이렇게 예, 되면 어떻게 보면 큰 행운입니다. 이게.
어, 쭉 이렇게 공급 금액 보고, 그 다음, 음, 이거 주택형 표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이거 참고로 하기 바라고요. 음. 다음, 음, 여기 특별공급 신청 자격별 주택 공급 세대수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것은 각자 자기 해당되는 것 이렇게 보기 바랍니다. 특별공급 공통사항 이것도 해당되는 거 이렇게, 예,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다가구 자녀 특별공급 우선분위 배점 이것도, 어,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음, 음, 오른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어, 개정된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세대수 오십 퍼센트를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월평균 소득 기준으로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자에게 우선 공급한다. 이렇게 또 세대수 이십 퍼센트 우선 공급에서 미분양된 주택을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월평균 소득 백육십 이하, 이하입니다. 이하인 자에게 확대하여 일반 공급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음, 쭉 그리고 그리고 일반 공급 신청 자격 유의사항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음 이거, 어, 청약 예치금 뭐 아까 설명했기 때문에 설, 어, 제외하겠습니다. 다음 신청 일정 및 장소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 이것도 뭐 설명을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보면, 음, 이렇게 뭐 이것은 생, 설명 않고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보면, 어, 축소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입지 환경, 입지 환경은 제가 여러 번 그 유튜브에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처음 뭐 이거 보는 사람 없을 거예요. 힐스테이트 초월역 일 블록, 이 블록 이렇게 있다는 거. 어, 여기가 여기 힐스테이트 견본 주택이 있고요. 여기가 보면 힐스테이트 초월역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월역도 이렇게 있고, 어, 어, 여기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참고로 초월역 여기, 여기 있죠? 음, 가깝습니다. 이렇게 이거 참고로 옛날에 그 유튜브에서 많이 계셨기 때문에 예, 이렇게 생략하겠습니다. 다음 좀 축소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뭐 단지 안내 같은 거 이것은 그 전에 많이 설명했습니다. 단지 안내, 그리고 공간 안내 뭐 이런 것도 설명했고, 어, 여기 보면 오십구, 육십사, 칠십사, 팔십사, 백일 이렇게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제 한번 기본 정보, 기본 정보도 이렇게 여기 광주시 초월읍 쌍동리 백사십육에 오 이런 그렇게 이것도 여러 번 설명을 했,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 에, 그 좋은 그런 기회니까 해당되는 사람들 꼭 청약해서 어, 이번에 에, 행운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에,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